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합체를 만들 거예요. 제가 준비해 나와가지고 바로 가요. 저 그냥 그거 업데이트하고 그냥 바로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위해서 그냥 안 만들어 놨어요.
혹시 계획이 있으신가요?
강력하고 거대한 도깨비 방망이를 휙휙 휘두르기.
필살기는요?
입에서 발사하는 강력한 에너지파 공격.
이렇게 최종 역시 악천갱이 이 레벨. 얘가, 음, 얘가 쓰네.
백이기와 바알제붑의 합체 귀신 백이제붑.
제가 아직 이동을 못했어요. <laughs> 아, 입주쟁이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되는데, 아, 음, 진짜. 이런 애들도 못 만들어요. 오늘 밀린 이 두 놈하고 기계놈들 한번 잡아볼 거예요. 기계. 이 병원 기계가.
어떤 귀신이든
내가 가라. 어? 신성 볼 때 너 피규어 못 산다. 아니, 아니 안 산다. 미안. 진짜 야, 드라큘라 너 그만 나오라고 했지. 한 번만 더 나오기만 해봐. 에이, 거의, 응?
도깨비지만
네, 죄송합니다. 할머니, 왜 여기 오셨나요? 할머니.
어떤 귀신이든
기계들 좀 나와야 되는데. 기계가 없냐.
이거
갔나?
이렇게 이 나태주라고. 그 태권도 하는 태권도 상관.
아, 주어 오늘은 그냥 합체만 자 끝내야 되나? 그냥 몰라.
아, 더워.
음, 나올 수도 있어. 아, 진짜 왜 중복만 나오냐.
너 내가 합체했다. 딴 데 데려와. 이게 그거 하고 전투하고 끝낼게요, 그냥. 이 기계놈아. 지금 가 계세요, 누나. 네, 첫 번째 누나. 아주 빵빵합니다, 저 하트. 이게 그거 안 해도 돼요. 왜냐면요, 다 육, 하리가 삼, 음, 이십, 네?
이상호, 이상호.
저 영상 찍어요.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날려차기?
네, 저기요? 잠깐만요.
이거 봐. 이렇게 날려차기.
어머니 좀 불러가지고 다시 할게요. 빨랑. 아, 같이 터지면 좋은데. 빵, 빵, 터져라.
이렇게 먹고 처먹나.
뭔데요? 초록색, 초록색아? 저는 필살기를 맨 마지막에 했어요. 아꼈다가 응가된다는 옛날 말 있잖아요. 음. 됐다. 도깨비 방망이. 안녕. 망부야. 아, 괜찮아요. 아, 신비가 더 재밌는데.
이번 하리걸 만들어볼까? 아직 횟수도 아직 너무 많이 남았고. 아니, 이미 만들어졌네. 나이스. 어둑신이 잘가. 안녕, 불가사리. 어, 안녕, 방망이. 어, 예. 나이스. 와, 오늘 진짜 뭐 잘 되네. 어? 원래 방망이 만드는 이렇게 쉬운 거였어? 어? 아, 뭔가 좀 연결이 돼야지. 아, 결국 이게 연결되어 버렸다. 안녕. 하이. 오케이. 하리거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데미지고요. 와장창. 뭐야, 방망이가 또 있네? 저거까지 연결해버리면 아주. 오, 연결됐어! 연속합니다. 안녕, 배고픈 놈아. 와, 또 연결됐는데? 음, 이렇게, 역시 내 실력 녹슬지가 않았어. 도깨비로 시원하게 없애버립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여기서 필살기.
대기제법의 날개짓.
이야! 뭔데? 그냥. 뭔가 좀, 얘기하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나이스! 한 번 더 충전 들어갑니다. 하. 아, 제 채종이었어. 이미 여기에 깼는데. 이 상황에서. 끝. 십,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라따.
오빠 이거 까줘.
할머니는 못 이겼다고 한다. 어? 아싸. 아싸비야, 헐람배야. 내 순위를 어떻게 하는 거지? 순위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좀 보여줘.
백이기와 바알제붑.
음, 네. 이거 모르겠다. 오늘 그냥 얘만 만드네.
만티도와 두억시니의 합체 귀신 만티두억시니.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강력하고 거대한 도깨비 방망이를 휙휙 휘두르기.
필살기는요?
입에서 발사하는 강력한 에너지파 공격.
오십.
안녕.